먼저 뒤 휀다를 풀어보겠습니다. 뒤 휀다를 풀 때 조심하시고, 뒤에 배선이 있어서 배선을 꼭 뽑아주시고, 이쪽에서 볼트 세 개, 십자 나사 세 개를 풀러서 언더 우측 카바를 풀립니다. 그리고 캘리퍼를 분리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브레이크 라인을 잡아주는 팔 밀리미터, 그리고 블루샤크 엠블럼이 박혀있는 커버를 아래쪽에서 올려서 이렇게 빼주시면 커버가 나오고, 쇼바 양쪽 십 밀리미터 볼트 풀어주시고, 초기형은 여기 십이 밀리미터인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면 바퀴가 떨어져요. 휠 너트는 이십일 밀리미터 풀어주시고, 아래쪽 육각은 여기서 바로 보여서 빼실 수 있어요. 아래쪽 건 바로 풀 수 있는데 위에 거는 구멍이 안 보이시죠? 바퀴를 내리면 바로 보입니다. 그래서 스윙암을 빼고 바로 바퀴를 뽑을 수 있습니다. 바로 휠체어로 빠져서 일반 오토바이 탈착기에도 들어가니까 다른 전기 오토바이들에 비해서 훨씬 편하게 타이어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. 일단 이대로 조립을 다시. 각각 볼트의 토크 값은 이십오, 리어의 휠 너트 토크 값은 백이십입니다. 뒷바퀴의 토크 값은 백이십입니다. 또 이제 캘리퍼 팔 밀리미터. 자, 뒤에 캘리퍼 너트의 토크 값은 이십오. 양쪽 쇼바의 토크 값도 전부 이십오입니다. 그리고 리어 휀다도 전부 이십오 토크로, 그리고 뒤에 배선을 꼭 마무리까지 잘 해주세요. 떨어지지 않게.